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 요리가 아니고요. 에스엔에스 화제의 그 음식, 대창 쭈꾸미입니다. 저는 쭈꾸미는 생물 사서 직접 조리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냉동식품은 잘 사진 않거든요. 근데 저희 남편이 어떤 유튜버분 이거 드시는 거 보고 너무 맛있을 것 같다고 시켜봤어요. 매운맛 중화를 위해서 계란찜도 해줄게요. 저는 토마토를 많이 넣은 토마토 계란찜을 할 거예요. 토마토를 잘게 다져서 넣어도 되는데요. 귀찮으니까 저는 반만 잘랐어요. 계란 세 개에 토마토 많이 넣고 물 붓고 참기름, 소금, 액젓으로 간했어요. 인터넷으로 구매했고요. 네 팩에 삼만 삼천 원이에요. 당면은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. 깻잎이랑 상추는 깨끗이 씻어줬어요. 쭈꾸미 삼겹살은 많이 먹어봤는데 쭈꾸미와 대창 좀 생소하긴 하더라고요. 양념에는 파인애플 과즙이 들어갔다고 해요. 콩나물이랑 미나리도 준비해뒀어요. 요리를 잘 못하시거나 바쁘신 분들 캠핑할 때 한 팩씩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미나리도 넣어줬어요. 냉동된 상태로 오기 때문에 살짝 해동해서 조리해주면 좋아요. 그리고 제가 먹어보니까 콩나물하고 미나리는 꼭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좋은 안주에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.
그러면은
당면도 넣어줬어요. 마요네즈 소스는 필수. 아, 그리고 깻잎에 싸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. 깻잎 꼭 준비하셔야 돼요. 매콤한 쭈꾸미에 고소한 대창, 향긋한 깻잎과 미나리, 탱글탱글한 쭈꾸미까지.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. 거기에 당면사리까지 꼭 넣어 드셔야 돼요.
맛있다.
대창이 굉장히 느끼할 것 같지만 매콤한 소스 때문에 전혀 아니에요. 당면도 매콤한 소스에 잘 어울려요. 매워질 때쯤 계란찜 한 입 드셔주시고요. 이건 완전 술을 부르는 맛이에요. 두 팩이 양이 좀 적어 보였는데요. 야채와 당면을 좀 넣으니까 푸짐해졌어요. 마늘이나 대파 있으면 그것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살짝 졸여주면서 먹으니까 점점 더 맛있더라고요.
많이 맵지 않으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를 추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쭈꾸미도사라는 천호동 쭈꾸미 골목 맛집에서 팔던 거래요. 마요네즈 소스도 굉장히 추천해 주셨는데요. 찍어 먹으니까 매운맛도 좀 중화되고
맛있게 맵네.
음, 되게 매운 것도 아니고.
고소하더라고요.
음, 너무 매우면 못 먹.
그리고 이렇게 사 먹는 쭈꾸미는 정말 매워서 못 먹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적당한 매운맛이라서 좋았어요. 저희 남편은 계란찜에 토마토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걸 정말 좋아해요. 익혀 먹는 토마토가 영양분도 많고요. 한 입 먹으면 토마토즙이 입안에 쫙 퍼져요. 굵은 당면도 넣어봤는데요. 당면은 취향껏 넣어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저는 이 요리에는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당면이 더 맛있었어요. 깻잎 장아찌에도 싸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 마지막에 볶음밥이 빠질 수 없죠. 가위로 좀 잘라주신 다음에 저는 깍두기 좀 넣었어요. 참기름 넣고 볶아준 후 밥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마지막에 볶음밥은 꼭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정말 맛있어요. 김가루도 뿌려주세요. 마지막에 통깨도 비리릭! 정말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. 저희 남편은 제가 한 쭈꾸미가 더 맛있다고 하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